지금 서울과 경기도 지역 일대는 하락폭이 큰 폭으로 축소되고 있는 상황이고 많이 회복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월세 수요가 지금 전세로 이동하는 과정 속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매와 전세 시장이 회복되고 있는 과정 속에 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아파트와 다세대 주택에 대한 부동산 동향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피스텔에 대한 부동산 동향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는데, 지금 오피스텔은 어떤 방향성으로 나아가고 있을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매매가격 동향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국, 수도권, 지방, 서울 지역 일대로 나눠봤는데 이 파란색 지표는 전년 동월비 기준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 칠월달 기준에서 하락폭이 이렇게 큰 걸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전국은 삼 점 일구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수도권 이 점 구 퍼센트, 지방이 가장 컸습니다. 사 점 삼칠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서울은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지만 전월 대비 기준에서 본다면 이천이십삼 년 칠월달 기준에서 본다면 하락폭이 큰 폭으로 축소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으로 하락폭이 큰 폭으로 축소되었습니다. 자, 서울 지역 일대에서도 평균보다 더 하회해서 하락되는 지역 일대는 동부권 지역과 서남권 지역 일대가 하락폭이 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인천과 경기도도 하락폭이 컸었던 지역인데 많이 축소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부산과 대구 지역 일대도 이천이십이 년 칠월달 기준에서 봤을 때 다른 지역에 비하면 큰 폭으로 하락한 상황입니다. 뭐 부산도 그렇고 대구도 그렇고 지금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해서 계속 입주 물량에 대한 여파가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지역 일대가 아직까지도 하락하고 있지만 지금 서울과 경기도 지역 일대는 하락폭이 큰 폭으로 축소되고 있는 상황이고 많이 회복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지만 서울, 경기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 일대에서는 아직도 하락폭이 좀 줄어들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세가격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국, 수도권, 지방, 서울 지역 일대를 보게 되면 거의 매매 가격과 비슷한 어, 흐름으로 큰 폭으로 하락했었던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전월 대비 이천이십삼 년 칠월 기준에서 본다면 하락폭이 많이 축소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서울 기준에서 본다면 서울 평균보다 많이 하위에서 하락된 지역 일대는 앞에 우리가 매매가격 동향에서 본 것처럼 동부권과 서남권 지역 일대가 하락폭이 전세가격도 많이 컸던 지역입니다. 특히 인천 지역 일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준으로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에 큰 폭으로 하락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으로 하락폭이 대폭 축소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 에너지를 계속 어, 축적시키고 있는 지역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방지역 일대도 하락폭이 굉장히 많이 컸는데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이런 지역 일대가 거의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하락했던 지역이고, 대구 지역이 인천과 비슷한 수준으로 거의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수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 대비해서 봤을 때 이천이십삼 년 칠월은 하락폭이 큰 폭으로 축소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많이 회복되고 있는 과정 속에 있다. 자, 전세도 마찬가지 매매와 동일하게 서울과 경기 지역 일대만 지금 하락폭이 많이 회복되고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만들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아직까지 지방 지역 일대나 또는 인천 지역 일대는 하락폭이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는, 어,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적인 부분이 좀 많이 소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월세 가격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세 가격은 전국, 수도권, 서울 지역 일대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에 상승했었던 시기였었습니다. 자, 그런 반면에 지방 지역 일대는 하락했었죠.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에 마이너스 영 점 오오 퍼센트로 큰 폭으로 하락했었다. 자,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칠월 기준에서 본다면, 어, 상승으로 계속 유지 중에 있고, 다만 상승이 많이 둔화된 상황입니다. 전국 평균, 수도권, 서울 지역 일대를 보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 대비해서 봤을 때 상승폭이 너무나도 많이 둔화되었다. 이에 반면에 지방지역 일대는 지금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으로 전환이 되어 지금 월세로 수요가 유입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서울과 경기, 인천, 뭐 전국 평균으로 본다면 지금 아마 월세에서 전세로 전환하는 수요가 많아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에 우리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을 봤을 때 전세가격이 큰 폭으로 회복되고 있고 하락폭이 많이 약해진 걸 보실 수가 있었죠. 따라서 월세 수요가 지금 전세로 이동하는 과정 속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서울 평균을 전부 다 상회해서 상승을 했던 지역 일대는 도심권, 동부권, 서부권 지역, 그리고 동남권 지역 일대가 상승으로 전환됐던 시기였는데, 서남권 지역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달 기준에서 봤을 땐 하락했던 지역이었었습니다. 그리고 작년까지만 해도 하락을 했고 올해도 다른 지역에 비하면 상승폭이 많이 약한 지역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인천 지역 일대는 작년까지만 해도 큰 폭으로 하락했었던 지역이었는데 올해, 올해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으로 전환되고 있는, 어, 과정 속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울산, 세종 지역 일대 이 지역은 다른 지방광역시에 비하면 지금 상승으로 전환되고 있는 지역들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신 것과 같이 매매와 전세 시장이 지금 많이 회복되고 있는 과정 속에 있다. 다만 월세 시장에서는 월세가 수도권 지역 일대에서는 지금 상승폭이 많이 둔화되고 있고, 반대로 지방 지역 일대에서는 전부 다 상승으로 전환된 과정 속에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규모별 매매가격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전용 사십 제곱미터 이하, 보통은 원룸 또는 일 점 오 룸, 또 작은 투룸 기준의 평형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사십에서 육십 제곱미터 이하 같은 경우에는 큰 투룸, 어, 큰 투룸의 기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피스텔은 서비스 면적이 없기 때문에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라고 하더라도 아파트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십오 평 기준이랑 똑같이 대입하시면 안 됩니다. 따라서 한 열여덟 평 또는 이십 평 정도 되는 큰 방 두 개짜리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육십 제곱미터 초과해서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약 이십 평대 기준, 아파트 기준에서 이십 평대 기준의 방 세 개 기준, 어, 주거용 오피스텔 형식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되는 평형대는 삼십 평대 기준의 아파트 기준, 삼십 평대 기준의 오피스텔 평형대라고 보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 자, 이 기준에서 본다면 매매가격 지수가 지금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되는 상품에서는 하락폭이 다른 평형대에 비하면 좀 큰 상황입니다. 큰 상황이에요. 다만 서울 지역 일대만 지금 전용 사십 제곱미터 이하의 지금 하락률이 훨씬 더 다른 평형대에 비하면 큰 상황이다. 따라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사십 제곱미터 이하 좀 소형 평형대 기준의 오피스텔의 하락폭이 좀 다른 평형대에 비하면 큰 상황이고, 반대로 지방지역 일대 같은 경우에는 또는 전국 평균 기준에서 본다면 좀 대형 평형 방 세 개 기준에서 하락폭이 좀 큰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규모별 전세가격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세가격은 좀 다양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전국 평균으로 본다면 좀 큰 평형대에서 하락폭이 조금 더 큰 상황이고, 또 지방지역 일대를 보게 되면 지방은 사십 제곱미터 이하의 어, 하락률이 좀 더 큰 상황입니다. 또 서울 같은 경우에도 사십 제곱미터 이하의 하락률이 좀 큰 상황입니다. 또 인천, 경기도 지역 일대는 어, 큰 평형대 기준에서 하락폭이 좀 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규모별 월세 가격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초록색으로 제가 색칠한 거는 상승으로 전환된, 어, 그런 평형대 기준을 색칠을 한 거고요. 노란색은 하락률이 좀 큰, 어, 평형대에 색칠을 한 겁니다. 자, 이 기준에서 본다면 우선적으로 하락폭이 가장 큰 평형대는 지금 지역 막론하고 가장 대형 평형대 기준에서 하락폭이 큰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상승폭이 또 큰 평형대는 오히려 작은 평형대에서 상승폭이 큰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월세 시장은 매매와 전세와 다르게 사십 제곱미터 이하 소형 평형대에 사람들이 많이 집중을 하고 있고, 집중을 해서 수요가 많이 유입되다 보니까 상승으로 전환되고 있는 과정이다. 다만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지금 하락폭이 다른 평형대에 비하면 큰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거래량 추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빨간색 지표는 아파트의 지표이고, 이 파란색 지표는 오피스텔에 대한 지표입니다. 거래량 지표. 자, 우선 전국 평균으로 보게 된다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까지만 해도 지금 오피스텔에 대한 어, 거래량이 좀 더 많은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미 역전을 했죠. 이천이십삼 년 기준에서. 그래서 지금 상승으로 전환되고 있는 과정에서 오피스텔이 아니라 사람들이 지금 아파트 위주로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수도권도 마찬가지 똑같은 지금 기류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방지역 일대를 보게 되면 지방지역 일대에도 오피스텔에 대한 거래량이 아파트 기준보다는 조금 더 많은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거의 엇비슷한 상황이지만 아파트로 수요가 좀 몰리고 있는 상황이다. 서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아파트로 거래량이 지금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삼월 기준에서부터 유월 달 기준에 거래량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 전국 같은 경우에는 오천이백삼십구 호, 지금 현재 사천구백칠십 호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도권 지역 일대는 거의 비슷한 상황을 유지하고 있죠. 삼천삼백오십이 호에서 지금 삼천이백삼십칠 호, 지방지역 일대는 천팔백팔십칠 호에서 천칠백삼십삼 호에서 어, 계속 유지 중에 있다. 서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천이백육십팔 호에서 천백삼 호까지 지금 예전에 비하면 거래량이 약간 좀 줄어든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거래량 지표를 보게 되면 아파트에 대한 규제 정책이 지금 완화되었고, 따라서 아파트 가격 하락폭이 워낙 확대되었기 때문에 오피스텔이 아닌 아파트 시장으로 많이 유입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오피스텔의 가장 큰 장점이었던 부동산 규제 정책이 있었던 시기에 취득세에 대한 부분, 지금 그게 부동산 규제 완화가 됨으로써 빛을 발한 상황입니다. 지금 아파트 시장으로 만약에 유입이 된다라고 한다면 기본세율로 우리가 취득할 수 있겠지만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어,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로 딱 픽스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아파트 시장보다 훨씬 더 불리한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되고, 오피스텔도 마찬가지 세금적인 부분에서 계산을 할 때 주택수에 산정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오피스텔보다는 아파트 시장으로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 자료를 토대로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린다면 지금 오피스텔 시장은 전반적으로 아직도 하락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지만 서울과 경기 지역 일대는 상승의 에너지를 계속 축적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제 멀지 않은 시기에 반등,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 지금 지방지역 일대는 서울, 경기도와 좀 다르게 아직도 하락 기조가 계속 유지되고 이 하락 기조는 올해까지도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전세 시장이 회복이 돼야만 하는데 지방지역 일대는 매매 가격보다 전세 가격 하락폭이 더 확대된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월세 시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지금 서울과 경기 지역 일대는 작년부터 큰 폭으로 상승을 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서울과 경기 지역 일대는 올해부터 그 상승폭이 큰 폭으로 둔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반대로 지방 지역 일대는 작년까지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 올해는 상승으로 전환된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지방지역 일대는 월세 시장으로 사람들이 많이 수요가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전세보다는 월세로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고, 서울과 경기, 수도권 지역 일대를 보게 되면 수도권은 월세 가격이 지금 계속 둔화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세 시장으로 수요가 계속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평형대 구성으로 보게 되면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전용 사십 제곱미터 이하 소형 평형대의 하락폭이 좀 더 큰 상황입니다. 그에 반면에 대형 평형대의 오피스텔에서는 그 상승폭이 많이 약해진 상황이고 오히려 상승으로 전환된 지역들도 있었습니다. 자, 그에 반면에 지방지역 일대는 오히려 큰 평형대에서 하락폭이 더 확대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좀 다양하게 평형대별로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었고, 월세 시장은 지금 전반적으로 모든 시장이 다 비슷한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전용 사십 제곱미터 이하의 상승으로 전환된 지역들이 많았다. 반대로 대형 평형대의 월세는 좀 더 기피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폭이 좀 더 다른 평형대에 비하면 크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결론을 내드리고, 오피스텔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또는 이천이십오 년 그 시점에 다시 한번 좀 곽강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좀만 더 기다려 보신다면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알려드립니다.